턱이 왜 이렇게 갸름해졌냐고, 도대체 뭔 짓을 한 거냐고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박보경입니다. 제가 오른쪽 눈이랑 약간 이 양쪽 턱 모양이 달라요. 또 방송에서 보면 원래보다 좀, 좀 더 부하고 좀 통통하게 보일 때가 있는데, 그 방송할 때, 어, 메이크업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거, 얼굴 살 라인 정리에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굳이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 주실 때 되게 뿌듯하고 신기하더라고요. 아, 역시 관리를 열심히 하니까 이게 효과가 톡톡히 나타나는구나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얼굴 라인이나 얼굴 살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. 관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컸던 걸 느꼈어요.
어, 체중을 사 킬로그램 정도 이상으로 증가하지 않으시면 처음처럼 얼굴이 돌아오진 않고 유지는 계속적으로 되실 거예요.